안녕하십니까. 희망스토리넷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도 일부 업주들이 발빠르게 서양의 팁 문화를 은근슬쩍 도입해 자신들의 적자를 팁으로 메꾸려고 하는 얌체 행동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미 서양에서도 과도한 팁과 팁 문화 자체에 대한 재해석과 재검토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업주들이 인건비를 팁으로 일부 만회해 보고자 서비스에 대한 감사의 표시이며 절대 강요는 아니고 어디까지나 자발적으로 해달라는 단서를 달지만 사실상 근로자를 사이에 두고 인간적으로 미안하고 민망해서 안 할 수 없도록 하는 얄팍한 제도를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서양의 문화는 엄연히 차이가 나기도 하고 법제상으로도 최종 소비자 가격에 이미 서비스 이용료와 부가세와가 다 포함되어 있어서 근로자에게 좋은 대가를 지불하려면 오히려 업주가 근로자에게 직접 팁을 주든지 해야지 자기들은 안 주면서 애꿎은 소비자들에게 팁을 강요 아닌 강요 방식으로 구걸하듯이 매달리는 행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조사 결과도 10명 중 7명이 반대를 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팁플레이션이라고 해서 불만이 터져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소비자 데이터 플랫폼 오픈서베이가 택시 호출 플랫폼의 팁 기능에 대한 인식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도입에 대해 반대에 더 가깝다는 의견이 71.7%로 집계됐습니다. 찬성에 더 가깝다는 의견은 17.2%에 그쳤습니다. 현행법으로도 엄밀히 따져보면 식당이나 카페에서 팁을 따로 요구하면 식품위생법에 위반될 수 있습니다. 이 법은 식품접객업자 준수사항으로 영업소의 외부 또는 내부에 가격표를 붙이거나 게시하고 가격표대로 요금을 받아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이때 가격표란 부가가치세 등이 포함된 것으로 손님이 실제로 내야 하는 가격이 표시된 것을 말합니다. 마치 팁을 안 주면 짠돌이고 매너가 없는 사람이며 체면이 구겨지는 것에 대하여 심리적인 압박감을 느껴서 마지못해 팁을 주는 것은 정말로 제대로 된 서비스에 만족하여 우러나와 준 팁이 아니라 도끼만 안 들었지 날강도한테 눈뜨고 당한 호구 같은 심정으로 팁을 줘서야 이게 우리나라를 선도하는 대기업이 할 짓이고 일부 몰지각한 카페나 빵집, 미용실 등 할 것 없이 고용주가 종업원에게 주어야 할 임금을 소비자들에게 은근히 전가하는 강심장 같은 행위들을 그냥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관계기관에 적극적으로 신고하고 불매운동도 벌이고 인스타에 공개해서 망신을 주는 방법으로 응징도 해야 하겠습니다. 정말로 소비자들이 우러나와서 스스로 주는 팁은 뭐라 말할 수 없고 만약에 종업원에게 임금이 부족하면 소비자에게 팁을 구걸하는 보기 안 좋은 어설픈 서양 문화를 도입하여 서비스에 대한 자발적인 봉사료라는 말도 안 되는 사유를 대지 말고 임금을 올려주면 그만인 것입니다. 소비자를 더 이상 봉으로 여기고 이를 제도화하려고 애쓰는 곳들을 더 이상 이용하지 맙시다. 소비자가 왕은 아니라도 최소한 소비자에게 억지로 강요하고 호구로 만드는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 가격을 정당하게 지불했다면 그 외의 비용은 우리나라 법 체계에서는 엄연히 불법입니다. 관계기관이나 소비자 센터에 적극 신고 바랍니다. 정당한 서비스를 하고 정당한 비용을 받고 서로 존중하는 우리나라 좋은 전통문화를 계속 잘 살려나가면 좋겠습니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스토리넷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